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싱그러운 식물 성장을 돕는 스마토이 LED 식물 성장 조명 화분 재배 2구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6% 할인된 가격으로 13,800원에 득템하세요. 건강한 식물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4위입니다. 스마토이 오버헤드 LED 식물 생장 조명 4구는 식물 성장에 필요한 빛을 효율적으로 제공합니다. 4% 할인된 23,900원에 만나보세요. 건강한 식물 성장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싱그러운 식물 성장을 돕는 퓨쳐그린 LED 식물등 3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밝기의 전구색 조명으로 쑥쑥 자라는 식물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루아즈 LED 우산 식물 생장 등으로 식물에게 빛을 선물하세요. 40% 할인가로 11,350원에 만나보세요. 19,000원 상당의 제품을 득템할 기회. 건강한 식물 성장을 돕는 특별한 조명입니다. 1위입니다. 싱그러운 식물 성장을 돕는 HiPPO LED 식물등 12W의 강력한 빛으로 건강하고 아름다운 잎을 키워보세요. 주백색 빛으로 식물에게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며 5,730원의 합리적인